예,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며칠 전에 초보자분들도 엔드게임 보스인 메이븐을 쉽게 잡으실 수 있도록 인퀴지터 칼비 칼폭 빌드를 올려드렸는데요. 그 빌드가 가성비나 이제 뭐 딜적인 부분에서는 사실상 상대가 없긴 합니다. 근데 그 빌드가 이제 컨트롤이 좀 어렵다라는 댓글들이 좀 달리고 여러가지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요 네크 어, 오라 열 개를 사용하는 부패골렘 빌드를 가져왔습니다. 사실상 가성비 면에서는 인퀴지터가 훨씬 더 좋습니다. 요 빌드는 가성비로 뽑았지만 한 이십 액 정도는 잡고 들어오시는 게 그래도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저렴하게 하시면 십 액 정도에도 세팅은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이 빌드는 사실상 컨트롤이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역할이라고 하면 보스전에서 저주 하나 정도 걸어주는 역할, 그리고 소집을 써서 내 옆으로 이제 소환수들을 불러주는 거 외에는 사실상 뭐 컨트롤이랄 게 없고요. 그리고 이 빌드를 월요일날 제가 새로 키우기 시작해서 어저께 방송인 수요일날 세팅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하고 여러가지 세팅을 좀 진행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려고 했었는데 어저께 메이븐을 잡아버렸습니다. 아직 세팅이 다 안 끝난 상태인데 그냥 메이븐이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딜이나 여러가지 성능이 좀 잘 나오는 편이라서 일단은 그냥 요거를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세팅이 좀 더 꼼꼼하게 된 업그레이드 영상을 따로 준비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이제 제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세팅을 하고 나서 이제 매핑이랑 보스를 잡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요 영상 뒤에는 어저께 제가 방송상에서 실제로 진행했었던, 어, 보스전들, 여러가지 보스들 쭉 잡고 마지막에 메이븐 잡으면서 마무리되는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요 세팅은 실제로 이전에 오라를 사용하는 네크 부패골렘 빌드를 해보셨던 분들은 거기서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제 세팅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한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예 이런 소환수 빌드를 안 해보신 분들은 조금 세팅이 어렵다고 느끼실 수는 있으세요. 왜냐하면 이 소환수 빌드라는 게 사실상 세팅이 거의 처음이자 끝이기 때문에 컨트롤은 세팅만 되고 나면은 사실상 할 게 없습니다. 근데 세팅하는 게 조금 소환수 빌드를 안 해보신 분들은 어렵게 느끼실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한 번만 해놓으면은 엔드게임까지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빌드라서 요 빌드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이 빌드랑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인퀴지터 칼비 칼폭 빌드, 요 둘 중에 하나 본인의 취향이나 상황에 맞는 거를 딱 잡아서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초보자분들이 이번 시즌에 엔드게임까지 보실 수 있는 빌드는 그냥 뭐 마무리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영상은 지금 이제 정복자를 잡으면서 마무리가 될 거고요. 요 영상 뒤에는 실제 어저께 방송에서 진행됐었던 어 일반적인 뭐 엘더 보스, 그 다음에 뭐 사이러스, 메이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보스킬 모두 다 어 구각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사이러스를 도와드리러 간 것만 아마 팔각일 거고요. 나머지는 다 구각이에요. 메이븐까지. 그래서 그 정도 어, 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런 거 한번 보시면 되고, 실제 세팅비는 요 영상상에서는 한 십오 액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헤드헌터는 제가 그냥 있으면서 있었기 때문에 쓴 거지 어, 필수는 아니고요. 헤드헌터의 스탯을 대신할 수 있는 여러가지 세팅법이나 그런 것들은 당연히 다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요 빌드의 가이드 영상은 좀 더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돼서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요 소개 영상은 지금 바로 보시면 되고, 요 소개 영상에 어, 피오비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피오비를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실제 가이드 영상은 빠르면 오늘 저녁, 뭐 늦어도 내일까지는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가성비, 어, 네크 오라, 어, 부패골렘 빌드의 정복자 잡는 모습이랑 뒤에 보스 잡는 모습들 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Time has no meaning here. Your pain will be endless. You stand victorious. Your heart's desire.
자, 엘더 보스 한번 봅시다. 설마 전기쟁인가? 아, 전기쟁이 아니다. 전기쟁이 아니고 얘도 똑같이 암징으로. 자, 봅시다. 그 개수가 열 개 꽉 찬 거 아니에요 혹시? 어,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네. 컨트롤 하는 거 없는 거에 비하면 이 정도면 준수하네. 오, Good. 오케이. 자, 두 번째 엘더 보스입니다. 두 번째 엘더 보스 한번 봅시다.
아, 아, 물론 이제 폭락도 한번 할 거예요. 폭락도 하긴 할 거야. 근데 폭락 날먹하고 소환수 날먹은 느낌이 약간 틀려요. 아, 저거 암살자 징표, 암살자 징표. 저주예요, 저주. 마우스 오른쪽. 아, 전기쟁이구나. 아, 전기쟁이 싫어. 아, 설마 기동이한테 무슨 일 생기면 넌 가만 안 둔다. 오케이. 아, 전기쟁이가 제일 싫어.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네. 음, 음. 가봅시다. 자, 십자군 할아버지. 딜이 어떻게 나오는지 봅시다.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잠깐, 나 오라 못 바꿨는데? 잠깐만, 얘야. 잠깐만, 할아버지, 잠깐만. 아, 나 진짜. 잠깐만, 오라 바꿔야 되는데. 아, 그냥 깨자. 어, 그냥 되네? <laughs> 오, 그래요? 아, 부패골렘은 이전에 비해서 더 안 좋아진 부분은 있기는 한데, 이번에 가격이 싸져서 또 약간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옛날보다는 싸게 할 수 있어요, 확실히. 음, 요 정도면 딜도 무난하고. 이게 지금 풀딜이 아니에요. 오라랑 기타 나머지를 제가 지금 바꿔줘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하고 있는 거라서. 아, 얘도 그래요. 얘도 약간 공속발로 가야 돼요. 그래야 좀 의미, 어? 아, 오라. 오라 다 켰고. 오케이. 가자. 뭘 물어보냐고? 자. 아, 이 사람들 아까 사이러스에서 덜 혼났네. 이 사람들 사이러스에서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 어? 못 잡는다에는 걸면 안 되지. 음? 봤어요? 이 정도 딜인데 못 잡는다 이거 얼마 안 되지.
자, 패턴 넘어갔고요. 안 나와도 울지 말라고요? 아니야. 아, 진짜 나올 때 됐어. 자, 투표 끝났죠? 투표 끝났지? 이 정도 시간이면 끝났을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얘는 패턴보다는 딜이에요, 솔직히. 코텍스는. 패턴 보려고 그러면 힘들어. 코텍스는 약간 딜로 눌러야 돼. 가끔 이상한 딜들이 들어와갖고. 아니요. 골렘 빌드 가만히 있으면 병나. <laughs> 도는 게 정석이에요. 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뭐야. 오지마, 오지마. 음, 골렘 스타일. 맞습니다. 골렘은 무조건 돌아야 돼. 자, 잡았습니다. 이걸 못 잡는다 걸면 안 되지. 자, 가자. 제발. 아싸! <laughs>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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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확률이 너무 낮다. 어, 아, 이거 한번 돌려야겠다. 정복자 잡으러 갑시다. 아, 하나만 돌려도? 그래요? 그 정도로 안 좋은 옵션이야? 그 정도야? 야, 얘를 때려. 너 누구 때리고 있니? 오케이. 어, 괜찮네. 어, 요 정도 딜이면 괜찮네. 요 정도 딜이면 괜찮네요. 뭐야, 아직도 못 잡으면이라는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너무한데? 내가 지금 병미 끼고 있는데? <laughs> 개나 소나 있는 병미시지만 못 잡는다가 나오면 안 되지. 오, 아, 얘는 왜 이렇게 좁은 데 있어?
A real talent. You've finally caught my attention.
아니, 병미 가격 진짜 싸졌어요. 근데 옛날, 옛날보다는.
아니야, 다들 병빛 있잖아. 왜 그래? 내가 요즘 늦게 산 건데. 다들 있으면서 없는 척. 자, 끝났죠? 오케이. <laughs> 어, 다들 헤드, 헤드, 헤드헌터 있으면서. 헤드헌터 가격도 좀 내려가지 않았어요? 내가 살 때보다 내렸는데. 뻥치지 마. 기를다님 내가 듣기로는 백액 이상 있었는데. 내 주변에 제일 부자 중 한 명, 한 명이 기를다님인데. 병밑은 아껴두겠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다른 빌드 할 때보다 제일 편하다. 와. 아, <laughs> 아, 그 광고가 안 나와요? 끄집어내, 좀. 아이구야, 너무 좁다. 너무 좁아. 오케이, 오! 아! <laughs> 각성잼은 나왔는데, 각성 오 분, 아니, 각성 오 분 나왔는데 각성잼은 없네요. 아이구야. 아까 어떻게 걸었어요, 다들? 자, 어, 가봅시다. 커피님은 날 걱정해주는 게 아니라 약간 뭐라고 하지? 어, 협박하는 느낌이야. 뒤에 물주가, 야, 나 돈 넣었다. 약간 이런 느낌?
When I'm ready and not
A cascade of pain! Stand still.
Pain will be returned tenfold.
문 열어, 문 열어. 오케이. 어?
Space aligns. Behold my collection.
어? 어우야. 어, 바닥 못 봤어. 죽을 뻔했어. 어우야, 큰일 날 뻔했다. 어? 이거 왜 안 죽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면 안 되는데?
I will have what I want. This will not be an escape.
어... 아, 그거 왔어요? 뒷말 왔어? 못 봤어요.
Scurry, scurry.
오케이.
Death made real.
A cascade of pain. Why?
Why?
Resistance will be punished.
나가! 문 열어! 문 열어!
Time contorts.
오케이.
Scurry, scurry.
아, 메이븐 패턴을 외웠다니까, 그래도. 나 메이븐 패턴을 외웠다 그랬잖아. 어, 얘를 잡는데 오래 걸리네.
My irritation is growing. Do what I say. This will not be an escape.
외우자, 외우자.
Scurry.
<laughs> 뭐야, 왔다 갔다 끝이야. <laughs> 뭐야, 나를 위해서 난이도를 낮춰준 거야?
Cascade of pain.
Death made real.
Stand still.
난이도를 너무 낮춰준 거 아니야?
Do what I say. A cascade of pain. How?
Stop resisting.
오케이. 나가, 나가, 나가.
Reality bends.
아, 이제 문제다. 이제부터 문제야. 아, 이 다음이구나.
Punishment inescapable.
여기까지는 괜찮고 요 다음이 문제야.
When I'm ready and not before.
Arrogant toy.
오케이.
This.
여기서부터 문제야.
This will not be an escape.
Scurry, scurry.
<laughs> 야, 잠깐만. 너무 쉽게 내잖아. 조금 자존심 상하는데? 야, 문제를 너무 쉽게 내는 거 아니야?
A cascade of pain. Stand still. Take this. A cascade of pain. Stand still.
아이, 저기 가니까 왜 일로 와?
This.
아, 나 진짜.
Death will not be an escape.
아, 또, 또.
Scurry, scurry.
아, 못 봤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A cascade of pain.
아, 못 봤어. 아, 못 봤어, 못 봤어. 아, 거의 다 잡았다고 봐야죠. <laughs> 이 정도면 거의 다 잡았다고 봐야지. 자, 그래서 정신 차리고 오라 빠트린 거 있나 보고 저항 체크하고. 오케이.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아니, 메이븐 패턴이 사이러스보다 복잡하진 않다니까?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오!
The living toy must enjoy our contests, for it continues to play.
<laughs> 뭐야? 그지야. 와, 사이러스 너무 그지다.
And I should do this again soon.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러니까 사이러스를 안, 아니 뭐야, 메이븐을 안 잡지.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피오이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